두뇌 건강 일 단계. 오늘은 삼 번 카드 도전입니다. 삼 번 카드 도전해 볼까요? 오늘은 어떤 활동일까요? 카드를 두뇌판에 넣고 자, 가만히 살펴보는 거 첫 번째 단계입니다. 어, 블록놀이를 우리 손자 같은 손자가 이 핑키라는 새하고 같이 블록놀이를 하고 있어요. 음, 여기 보니까 블럭탑, 성을 쌓은 블럭들이 있고, 오! 옆에 보니까 다양하게, 다양한 모양들의 블럭들이 이렇게 있어요. 과연 무엇을 찾으라는 걸까요? 음, 눈치채셨어요? 맞아요. 이 블럭탑을 쌓을 때 어떤 블럭들을 사용했는지, 즉 전체를 보고 부분을 찾는 두뇌 활동이에요. 하나하나 해볼까요? 노란색 버튼, 자, 노란색 버튼을 움직일 건데요. 이 성을 쌓을 때 사용되어진 블럭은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죠. 세 개고 주황색, 그 다음에 빨간색, 노란색 여기 있네요. 그죠? 자, 그러면 얘를 노란색 버튼 올려줍니다. 음, 요건 어때요? 요것도 하나, 둘, 세 개죠. 세 개에 지금 뾰족한 삼각, 삼각뿔이 있으니까 요것도 있지만 얘는 빨간색이 없네요. 그죠? 그럼 빨간색, 빨간색, 여기, 여기 있어요. 자, 그러면 보라색을 바로 요 정답 옆으로 올려줍니다. 빨간색 버튼, 빨간 버튼 도전해 볼게요. 이번에는 블럭이 우선 블럭의 세를, 색, 뭐 이렇게 몇 개인지를 한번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그죠? 네 개이고 주황색, 빨간색. 아, 네. 저도 지금 이렇게 같이 하면서 하니까 말을 하면서도 지금 어르신들 지금 머릿속에서 막 생각하는 것처럼 저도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. 안 그러면 틀리잖아요. <laughs> 지금 빨간색 버튼 올렸어요. 네, 맞아요. 어, 자, 이렇게 세 문제 풀었는데 어때요? 나머지 세 문제는 어르신께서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? 잘 살펴보고 블럭이 모두 몇 개인지, 그리고 모양이 어떤지, 그리고 어떤 색깔인지를 잘 보면 제가 설명하면서 한 문제 더 풀었어요. 바로 여기 다 풀고 나신 다음에는요, 돌려서 정답을 꼭 확인해 보세요.